면을 좀 볶다가.
Garlic boy. You're my big brother.
야, 자기 형제야? 어?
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끼리니입니다. 오늘은 퇴근 후 남편과의 일상을 촬영해봤습니다. 지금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뭐가 그렇게 좋았는지 입이 웃고 있네요. 원래는 제 영상을 쓰려 했는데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남편의 행동이 재밌더라고요. 그리하여 이번 영상은 남편의 행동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끝나고 집으로 갔더니 남편이 스파게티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저번에 저희가 바지락을 사다 놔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봉골레를 만들 예정입니다. 네, 면을 지금 데치고 있고요. 지금 맛을 보고 있는데 이제 행동을 관찰하다 보니까 면을 끓이다가 딴 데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딘가를 계속 바삐 움직여요. 참 효율적으로 요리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또 웃긴 건 갑자기 요리를 하다가 중국어를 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我们有青岛啤酒啊，的冰的，那个
나중에 물어보니까 여행할 때 중국어를 써야 되니까 그걸 연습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신기한 건 요리를 하다가 또 게임을 하고 있어요.
시간 좀 아끼는 거야, 조금.
파스타 만든다며.
익을 때까지 비는 시간 알뜰하게 쓰는 거야.
그럼 몇 분인 줄 어떻게 알아?
감이지 이제.
뭐라고?
감이라고. 난 그런 거 안 재. 귀찮아서. 진정한 고수는 재지 않아. 감으로 먹는 거야. 그래도 맛있을걸? 한번 비벼주세요. 코들코들해져.
근데 물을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면을 좀 볶다가.
Garlic boy.
그래, 열심히 해봐. 근데 봉골레면은 좀 단백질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조개.
<laughs> 뭐라고?
조개.
너무 작잖아. 근데 왜 이렇게 집이 난장판이지?
Because of you. Because you are so beautiful, so I can work anymore.
I can't anything. I just see you because you are my soul brother. You are my big brother.
야, 자기 형제야? 어?
Yeah, younger brother.
내가 왜 연거야?
You are so small.
<laughs> 네, 봉골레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남편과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오늘 퇴근을 해서 지금 봉골레 파스타를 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먹을 예정입니다.
저희가 결혼한 지 6년 정도 됐어요. 네, 처음 신혼 때는 음식을 굉장히 자주 했었거든요. 돈도 아끼고 요리하는 재미도 있었어요, 그때는. 사실 신혼 때는 뭘 해도 재밌잖아요. 근데 이게 점점 요리를 하다 보니까 둘 다 맞벌이기 때문에 1, 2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뭔가 부엌에 가는 것조차도 귀찮고 설거지하는 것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반찬집에서 주로 반찬을 사 먹었었는데 요새는 사실 물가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집에서 다시 요리를 해 먹으려고 노력 중이거든요. 근데 이제 한번 손을 놓게 되면은 다시 그 예전에 그런 행동으로 돌아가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남편이랑 다시 으쌰으쌰 해서 돈도 아끼고 요리도 해 먹으면서 우리의 그 저녁을 즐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인이 조금 남았던 게 있어가지고 남편이랑 와인을 한 잔 정도 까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짠! 한 잔에 나눠 먹으니까 훨씬 맛있고 좋더라고요. 이 봉골레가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둘이서 먹는데 진짜 배 터지게 먹었던 것 같아요. 먹어도 먹어도 줄지를 않았어요. 둘이 밥을 먹으면서 주로 오늘 하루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제가 주로 말하는 쪽이고요. 남편은 들어주는 쪽이에요. 할 얘기가 끝나면 그 후에 유튜브를 보면서 같이 밥을 먹습니다. 파스타를 먹고 오렌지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렌지는 껍질이 딱딱해가지고 남편한테 까달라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게임하는 남편의 모습이 귀여워서 계속 장난치게 되더라고요. 근데 계속하면 화를 내기 때문에 적당히 해줍니다.
또 들어왔어. 또 있겠지?
게임 오늘 언제까지 할 거야?
나?
응.
자기 전까지.
나 몇 시 자야 돼?
10시.
10시?
자기가 정해주는 거야?
10시에 자던데?
내가 어떻게 알아?
네, 저희는 밥을 먹고 씻으면 저녁 8시쯤 됩니다.
보이고 있어, 그때부터.
그때 남편은 세 가지의 행동 중 한 가지를 선택을 하는데요. 첫 번째가 핸드폰 게임, 두 번째가 플스 게임, 세 번째가 유튜브 편집입니다. 오늘은 2번 플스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플스 게임 중에서는 주로 스토리 라인의 게임을 즐겨하는 편이에요. 주인공이 좀비를 뚫고 탈출하는 게임이거나 아니면은 저번에 보니까 해리포터 게임도 하더라고요. 제 남편은 공간 감각이 조금 약한 편이어가지고 게임 속에서 이제 길을 계속 헤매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보여요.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게임을 이렇게 완수하는 모습을 보면 참 신기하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하고 끈기가 참 대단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낍니다.
자기는 상황 판단 능력은 빠른데 공간 감각은 좀 많이 느려.
말이 안 돼. 내가 그렇다고?
응.
진짜 말 안 된다.
이렇게 저희 퇴근 후에 일상을 찍어봤고요.
여기 좀비 있나 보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나오잖아, 지금.